연애를 하려면 육체를 위한 연애는 소득 없는 영혼의 오류를 범하고 변명 같은 후회만 가득하나니 술 취한 연애는 영혼을 병들게 하고 당신의 심장을 더럽히는 죄의 무게만 가중될 뿐이라. 이성을 위한 연애가 아니라 쾌락을 위한 유희가 아니라 연애를 위한 연애가 아니라 연애를 하려면 살아있는 영혼의
Bigo Bigo.
그렇다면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이 상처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바로 나와 관련짓지 않으면 됩니다. 나와 결부시키지 않으면 됩니다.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인간이 가진 특성 때문입니다. 인간은 어떤 자극이나 상황을 해석할 때 잘못된 방향으로 왜곡해서 해석하는 오류를 굉장히 자주 범합니다. 그 가운데 개인화라는 오류가 있습니다. 어떤 자극이나 상황을 자신과 관련지어 해석하는 경향을 말합니다. 우리가 개인화 오류를 얼마나 자주 범하는지 몸소 경험한 기억이 있습니다.
Bigo Bigo.
가을 노래 이혜인. 하늘은 높아가고 마음은 깊어가네. 꽃이 진 자리마다 열매를 키워 행복한 나무여. 바람이여 슬프지 않아도 안으로 고여오는 눈물은 그리움 때문인가. 가을이 오면 어머니의 목소리가 가까이 들리고 멀리 있는 친구가 보고 싶고 죄없이 눈이 맑았던 어린 시절에 나를 만나고 싶네.
친구여, 너와 나의 사이에도 말보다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아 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고 내가 물가에 앉아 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다. 산 그림자도 외로워서 하루에 한 번씩 마을로 내려온다. 종소리도 외로워서 울려 퍼진다. 어머님의 아리랑 황금잔, 함경북도 마천면 용수골 집이 있었다. 집이라 해도 10분에 사는 집을 담고 수선화에게 정호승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 공연히 오지 않는 전화를 기다리지 마라. 눈이 오면 눈길을 걸어가고 비가 오면 빗길을 걸어가라. 갈대숲에서 가슴 검은 도요새도 너를 보고 있다. 가끔은 하느님도 외로워서 망각 나태주 보고 싶다. 하루, 이틀, 사흘, 그리고 또 몇 날. 구름 위에 쓰다가 개울물 위에 쓰다가 풀잎 위에 쓰다가 봉숭아꽃이랑 분꽃이랑 채송화랑 외우다 외우다가 바장이다가 그만 잊어버리고 말았다. 비판.